네, SK매직 지점장 이동훈입니다. 오늘은 남양주입니다. 남양주에서도 북쪽에 있는 진전읍, 진전읍에 새로운 무인카페가 오픈했죠. 이십사 시 무인까페 한끼와 커피 소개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남양주 진접읍에 있는 한끼와 커피가 본점이고 현재 육 호까지 또 가맹 계약이 되어 있습니다. 브랜드 이름이 왜 한끼와 커피냐면요, 무인까페, 커피도 팔지만 스낵류도 그리고 간식류도 냉동 냉장 설비가 구비되어 있어서 케이크류를 비롯해서 또 소세지, 피자, 또띠아, 마카롱 등 또 주전부리, 간식거리가 많기 때문에 사장님이 네이밍을 한끼와 커피로 지었다고 합니다. 영어로는 Meal and Coffee죠. 지금 보시면 여기 진전읍에 위에 중학교하고 고등학교가 있습니다. 위에 또 고등학교가 기숙사가 있어서 저녁 때 되면 사백오십 명 정도가 여기 내려와서 간식을 먹고요. 요 골목은 먹자 골목입니다. 먹자 골목 식당은 많은데 굉장히 오래됐죠. 저 오른쪽에 있는 식당이 사십 년 된 고깃집이고요. 또 그리고 왼쪽에 있는 고깃집은 이십 년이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요 라인에는 식당가고요. 그리고, 그리고 또 이, 삼 층에는 학원가가 많기 때문에 학생들 플러스 또 동네 주민들이 또 밥 먹으러 그리고 학원 때문에 많이 오는 유동이 굉장히 많습니다. 지금은 제가 새벽 시간대 영상을 찍기 위해서 새벽 시간대 나와서 불이 다 꺼져 있죠. 또 십이월을 앞두고 크리스마스 트리까지 또 점주님이 만들어 놨네요. 여기는 한끼와 커피 진접 본점이고요. 일 호점입니다. 매장 안에 색상이 베이지와 화이트와 블랙의 조합이죠. 한끼와 커피는 다른 프랜차이즈와 많이 차별화됩니다. 제일 큰 차별화의 첫 번째가 뭐냐면요, 점주님이 여기 본점 점주님은 화이트를 좋아합니다. 흰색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화이트 톤으로 또 인테리어를 했죠. 근데 예를 들어서 점주님이 방탄소년단을 좋아하는 아미다 하면 방탄소년단 비티에스의 또 상징이 뭐죠? 보라색이죠. 보라색으로 인테리어를 해드립니다. 인테리어 과정에 점주님의 또 의사가 반영되는 한국에서 유일한, 우리나라에서 유일한 프랜차이즈라 볼 수 있죠. 지금 보시면 전체적으로 또 화이트 톤으로 마무리를 했고, 또 점주님이 또 디스플레이라는 걸 굉장히 좋아하셔서 또 개성 있게 꾸미셨죠.
신생 프랜차이즈라서 좀 남다르죠. 지금 보시면 최초 인테리어 컨셉, 매장 컨셉을 잡을 때 점주님의 또 의사를 존중하고요. 그리고 인테리어 비용에 바닥과 천장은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의자 테이블을 포함한 집기 또한 백 호까지는 또 무상으로 선물로 드린다고 합니다. 왼쪽에는 커피와 음료를 담당하는 무인 머신기가 위치하고 있고요. 그리고 전자레인지, 그리고 냉동고, 전자레인지, 냉장고, 그리고 퇴수구와 휴지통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먼저 날씨가 추운 관계로 따뜻한 핫초코 한번 먹어보죠. 대화면의 터치스크린이고요. 메뉴를 정하고 주문하고 또 십 퍼센트 적립이 됩니다. 핸드폰 번호를 누르면 십 퍼센트가 적립돼서 또 일정 금액이 이상이 되면 또
결제하실 카드를 리더기에
구매 시에 마일리지를 또 사용할 수 있다고 하네요. 카드를 넣고 카드 종류를 눌리고 그러면 결제가 되죠.
카드를 가져가 고객님 컵이 나왔습니다.
결제가 되면 카드를 빼고 그러면 컵 투출구에서 컵이 나오죠. 음료 투출구에 놓으면
음료가 나오는 중입니다.
따뜻한 핫초코가 만들어지죠. 보시면 컵과 음료 투출구 사이가 굉장히 좁죠. 저거는 따뜻한 음료가 나올 때 혹시 튀어서 손님들이 화상을 입을 수도 있기 때문에 투출구와 컵 사이의 공간을 줄였다고 합니다. 이 머신 이름이 메일빈인데요. 메일빈은 키오스크 전문 회사가 만든 제품이라 결제 금액의 십 퍼센트가 핸드폰으로 적립되고요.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래서 일정 금액이 적립이 되면 사용할 수 있고, 그리고 재료가 십 퍼센트 이하로 떨어지면 점주님께 또 문자가 발송돼서 점주님이 또 다른 일을 보시다가 재료가 떨어졌을 때 인지할 수 있게 또 문자가 간다고 합니다. 이번에는 무인 냉장고 사용하는 방법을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시작하기를 눌리고요. 그 다음에 카드를 삽입합니다. 그러면 분실 카드인지 도난 카드인지 선별하기 위해서 소정의 금액이 선결제 되고요.
그 다음에 스마트 락이 열립니다. 문이 열리죠. 보시면 핫바부터 시작해서 지금 요플레도 있고요. 그리고 쿠키류도 있죠. 그리고 스파게티, 그리고 떡볶이, 그리고 햇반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일단 메뉴를 한번 살펴보고요. 오늘은 제가 간단하게 요플레를 집어들고 문을 닫습니다. 그러면 요플레만 결제되죠. 기존의 무인 머신기 방법은 내가 고를 제품을 선택합니다. 그리고 카드를 넣고 문이 열리죠. 그 다음에 내가 고른 제품만 빼는 게 아니고 다른 제품을 빼도 결제는 제가 미리 고른 제품만 결제됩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양심 냉장고죠. 근데 부작용이 뭐냐면 문을 열고 이런 학원가에 학생들이 장난친다고 여러 개를 꺼냅니다. 그래도 하나만 결제됩니다. 그런데 이번에 프레시고에서 나온 무인 냉장 냉동고는 꺼내는 족족 다 결제가 됩니다. 그래서 분실, 도난의 염려가 없고요. 그리고 좋은 건 뭐냐면 저렇게 물건이 팔리지 않습니까? 음식이 팔리는데 내가 점주가 매일 밤에 가서 재고조사를 하고 주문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무인 냉장고, 무인 냉동고 안에 제품이 빠지는 족족 그 다음날 프레시고 배송팀에서 물건을 채워주러 매일 매장을 방문합니다. 매장을 방문해서 점주님이 신경 쓰지 않아도 문을 열고 제품을 채워주고, 심지어 테이블 위에 쓰레기라든지 종이컵이 얹어져 있으면 테이블 위도 한번 청소를 해주고 가십니다. 따라서 점주님께서는 매장에서 커피 쪽만, 커피와 음료 쪽만 담당하시면 되고요. 한끼와 커피의 한 끼에 대해서는 냉동고, 냉장고 이쪽 부분에 대해서는 신경을 안 쓰셔도 됩니다. 결제 방식은 편의점 결제 방식인데요. 제품 입고 방식은 편의점에서는 편의점 아르바이트생이 물건을 채우죠. 그렇지만 프레시고에서는 빠진 제품이 본사 전산팀에 자동으로 전달되고요. 입고 또한 프레시고 배송팀에서 백 퍼센트 다 해결해 드립니다. 신박하죠? 점주님은 매장 청소와 그리고 음료부 커피와 음료수 저쪽만 신경 쓰시면 되죠. 이쪽은 오른쪽 냉동고와 냉장고는 완전 무인이기 때문에 점주님이 별도로 신경 쓰실 필요가 없습니다. 먼저 어떤 제품, 어떤 제품을 나는 이 매장에서 팔 것인지 정해 주시면 됩니다. 백몇십가지 제품군이 있는데 거기서 그 동네에 또 학원가가 많으면 학생들이 좋아할 거, 또 어른들이 많으면 어른들이 좋아할 거, 또 그리고 사무실이 많으면 또 오피스 상권이면 또 회사원들이 좋아할 거, 이 제품만 선정해 놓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판매도 무인, 그리고 입고도 무인. 획기적인 시스템이죠. 근데 예를 들어서 어제 비가 오고 뭐 한국 축구를 했다. 그래서 손님이 별로 없었다. 그래서 제품 중에 한두 가지만 팔렸다. 그러면 보통 다른 회사는 물류비 때문에 오지를 않죠. 근데 프레시고는 전국 피씨방에 매일 납품하는 큰 푸드 회사이기 때문에 매장을 방문해서 비워진 음식물을 또 채워주신다고 합니다. 편하겠죠? 코로나가 기세가 꺾이지 않고 비대면 언택트 시대가 계속됨에 따라 무인 카페도 계속 진보하고 있고, 그리고 머신 또한 굉장히 획기적인 기술, 점점 더 뒤에 나오는 머신들이 기능을, 많은 기능을 탑재해서 나오죠. 무인 냉장고와 무인 냉동고는 한끼와 커피뿐만 아니고 일반 매장에 shop in shop으로도 또 공간이 허락되면 들어갈 수도 있다고 합니다. 퇴수구도 정갈하죠. 가맹사업을 시작한 지는 보름 정도 됐고요. 그리고 현재 서울 구리를 비롯해서 목포까지 현재 육 호까지 가맹계약이 체결됐고요. 현재 이제 시작하는 신생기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보시고 창업에 대해서, 한끼와 커피 창업에 대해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 위 번호로 전화 주시면 제가 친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에스케이매직 지점장 이동헌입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매장이 궁금하신 분들은 남양주, 경기도 남양주 진접 본점에 방문하셔서 무인 커피 머신과 무인 냉장고, 냉동고 한번 사용해 보시고요. 또 음료도 한번 드셔보시고, 그리고 케이크류, 쿠키류, 간식류 등 한번 맛보시고 어떤 컨셉인지 매장에 한번 오셔서 한번 체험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